안녕하세요 여러분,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제가 최근에 받은 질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보는 세션을 갖도록 할게요. 이 질문은 지금 현재 미국 테크업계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계신 분이 제게 주신 질문이에요. 하반기가 되고 나니 recruiter 분들로부터 면접 볼 생각이 있냐는 메일을 받고 있어요. 근데 다른 건 얼마 전 어떤 회사의 한 매니저가 링크드인에 올린 제 이력을 보고 잘 맞을 것 같다면서 한번 만나보자고 연락이 왔어요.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나서 커피 챗 할 건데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관점으로 사람을 봐야 하는지가 궁금해요. 자, 한국에서는 이렇게 뭐 기업의 internal recruiter나 아니면은 외부 헤드헌터 분들이 한번 전화 인터뷰 보자면서 연락 주시는 경우는 많이 있어도 뭐 그 팀을 직접 managing하는 그 사람이 우리 잠깐 만나서 얘기하면서 커피 한잔 할래? 하는 경우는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러한 커피 챗의 경우는 북미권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일어나고 있는 형태예요. 물론 이렇게 말을 할 때는 뭐 공식적으로 만나는 건 아니고 그냥 잠깐 만나서 서로에 대해서 뭐 알아보자, 뭐 잠깐 얘기해보자 하면서 굉장히 캐주얼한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것도 인터뷰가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인터뷰를 informational interview라고 불러요. 이 informational interview는요, 구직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타겟할 회사, 뭐 포지션, 아니면 뭐 그 팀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고용주 입장에서는 이 후보자의 뭐 능력과 태도, 그리고 자신의 회사와의 적합성 등을 보기 위한 목적으로 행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은 이 informational 인터뷰하고 공식적인 인터뷰하고 다른 점은 뭘까요? 다른 점은 공식적인 인터뷰는 이 채용할 포지션에 이 오프닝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사람을 뽑아 넣겠다라는 확실한 목적 하에 행해지는 인터뷰인데요. 이 informational 인터뷰는 꼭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가까운 미래에 뭐 그런 채용을 위해서 네트워킹의 연장선에서 서로가 기회를 탐색하는 것도 포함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당장 뽑는 포지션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다는 것은 알아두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이 informational 인터뷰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informational 인터뷰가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1차적으로 검증을 끝냈기 때문에 이거 그 다음 채용 프로세스를 빨리 진행시킬 수가 있어요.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온라인으로 지원 접수를 하면은 뭐 이력서도 한번 훑어야 되고 HR을 거쳐서 그다음에 어떤 승인을 받아야지 뭐 채용 담당 매니저로 넘어가기도 하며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가 있는데요. 벌써 이 채용 담당 매니저랑 informational 인터뷰를 끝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채용 담당 매니저가 HR한테 나 이 사람이랑 공식적인 인터뷰 할 거예요 라고 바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를 굉장히 빨리 진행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력이든 신입이든 네트워킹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기회를 찾고 그 기회로 빨리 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자신이 타겟으로 하는 팀의 채용 담당 매니저를 직접 연락을 해서 informational 인터뷰를 따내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제가 잡 서치 전략 마스터 클래스에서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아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informational 인터뷰 request를 받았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걸까요? 이 informational 인터뷰에서 우리의 목적은 단 하나예요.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업계, 회사, 포지션에 대한 인터넷에서 찾을 수 없는 최대한 많은 정보를 알아내는 거예요. 지금 이 조직은 어떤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지, 그래서 이 조직의 방향에 맞게 이 팀은 어떤 것에 포커스를 두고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지금 어떤 사람들에게 큰 value를 두고선 보고 있는지 등을 알아내셔야 돼요. 그런 것들을 많이, 최대한 많은 정보를 그 information 인터뷰에서 모은 다음에 공식적인 인터뷰에 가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대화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화의 질이 완전히 다른 레벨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예전에 지금 어느 포지션에 있는 누구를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회사와 팀이 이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다고 들었다. 정말 그런 거니? 구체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어? 아니면은 나는 예전에 이런 일을 해봤는데 너네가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다고 들었어. 너네 지금 전략은 뭐니? 하고 뭐 그쪽이 이런 전략을 썼다 이러면은 아, 사실은 이런 방향도 있는데 생각해 본 적 있니? 만약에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은 왜 그랬니? 등 정말 수준이 다른 대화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터뷰를 굉장히 쉽게 쉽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인터뷰를 Q&A 세션으로 만들어 버려요. 나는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상대방이 내가 이 팀에 굉장히 관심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왜냐면은 굉장히 수동적인 자세니까요. 정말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의 핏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내가 상대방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설득을 하려면은요, 이 이전에 인터넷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것을 조사하시고 그리고 information 인터뷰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모으신 다음에 그것들을 기반으로 정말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셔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아, 이 사람이 정말 우리 회사에, 우리 팀에 정말 관심이 있구나. 아, 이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것은 이런 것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게 돼요. 만약에 이 informational 인터뷰에서 어떤 질문을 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아니면은 한번 그 리스트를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 제가 이 informational 인터뷰 question list를 정리해 둔 게 있거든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이 문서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